니네 나 못 잡아. 떠, 떠, 짜라락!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떠. 최! 채! 핑잼 요즘 신짜오 치속 유행하던데 신짜오는 하실 생각 없나요? 저기요, 저는 유행하는 거 안 해요. <laughs> 제가 유행의 선두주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유행하는 거 절대 안 해요. 예, 예. 물론 신짜오도 플레이스타일 내가 나랑 잘 맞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좋은 챔프라기보단 저는 저만의 길 핑크자크류로 갑니다. 굳이 뽑는다면은 월식 자리에 마공이 가야 될 것 같은데 월식이 너무 좋다 사실. 마공 1코어 한번 가볼게. 리신? 그리고 요즘 1tier로 리신 많이 나오는데 리신도 진짜 진짜 잘 잡아요 자르반이. 나 진짜 자르반 이거 맨날 뭐 풀캠 정글러 정복자로 이제 팀원들을 이제 똥 닦아주는 챔프에서 진짜 주도적으로 팀을 견인하는 챔프로 내가 진짜 인식 바꿀 거야. 리신한테 2렙 카정 딜교보다 더 했다는 거 10번 넘게 봤는데 뭘 본 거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기억 조작이야 그거. 근데 결국에 솔랭, 부실골프 다이아까지는 오케이, 마스터 하이 구간까지는 결국 칼을 쥐어야 돼 올라가려면.
생성되었습니다.
특히 정글러는. 근데 이거는 마공학 별로 맛없지? 기존 컨셉대로 월식 갑니다. 자, 그 동선 오케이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갈 정도니까. 자, top 쪽에 칼칼 구도기 때문에 한번 찔러줄게요. 미드는 각이 좀 안 나오고. 오케이, 여기로 갈게요. 여기로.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시속 싸우면서 카타부터. 아 씨발,
러
피했으면 다 잡았는데. 맞아. 아 근데 그래도 지금 리신의 동선이 꼬였기 때문에 이거 다시 착실하게 하면은 충분히 따라갈 수 있거든.
나의 아버지 론테아를 위하여.
와.
내 의지를 꺾으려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포탑이네.
좋은 날이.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 이런 거 이기는 게 또 실력이잖아? 가보자. 불용 스타트 너무 좋지. 카타가 알아서 망해주는데? 개좋다 개좋다.
칼부 빼먹자 이거. 치지직으로 캠 보면 존나 웃김. 얼굴이 미인 남자. 너네 나 여기서 더 이뻐질 거 알지? 그때 가서 아, 나 너무 잘생겨지면 어떡하지?
봤을 때 언젠간 그렇게 성공할 줄 알았다. 잘 놀고 얼마나 가든지 응원한다. 진짜 성공할 엑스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는 길이었다. 올려고? 다 빼던가. 오케이. 이득 이득. 이거 됐다. 이거 잘 굴리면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어. 핑자님처럼 잘생겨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얼굴도 재능이라서. 아, 이거 못 가겠으면 대박이었는데.
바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다 넘어왔어. 공허충 쪽으로 가기로 했네, 전만은. 님들 제발요. 아, 진짜 미치겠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월식 쉴드가 더 늘어났어. 영사랑 되게 잘 맞잖아, 영리한 사냥꾼이랑. 딜탱을 다 챙길 수가 있어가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오케이, 다 잘 털었다, 쟤야. 뭔가 이미지는 표식인데 강타 싸움 못하는 것 같아요. 기분 탓입니다. <laughs> 근데 중요한 건 결국 흐름이 있잖아.
포탑이
우리가 이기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야. 초반에 되게 안 좋았잖아, 구도가. 역전 구도로 가고 있어. 아, 이게 아다리가. 죽여, 죽여, 죽여. 선 넘네.
적을 처치.
적을 당했습니다.
방금 조금 더 어그로 핑퐁 할 수 있었는데.
힘 있는 저들을 지켜라.
<laughs> 리신 씨발 놀 줄 아는 놈인가? <laughs> 아니 이 새끼들. 그래. 나왔어, 왔어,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아니 나는 방금 갱플랭크 잡기 소리 존나 웃기네. 회오리치기로 막 하던데 술통을. 근데 안 됐잖아 그게. 나 간다. 그거야. 응, 가라 가라 가라. 오케이 됐어. 잘 끌었어 이거.
당했습니다. 더블 킬.
먹어 먹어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았어!
전장의
뭐? 나이스. 아, 계속 그냥 꼬라 박아 이거.
데마시아 영원하라.
가가가가. 응, 니네 나 못 잡아. 따, 따, 짜라락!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덩. 최야!
멎으면
덩. 이게 바로 나 핑크자크.
소환사분이 게임을
자크해도 못하니까는 무슨 뜻이지? 허허.
자가 누구더냐?
허니, 허니, 허니. 왜? 아, 아트록스. 아트록스 리시 진짜 맛있는데.
형제 자매
네, 약간 유튜브 컨셉 버리고 얘 좀 이기는 쪽으로 가볼게요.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좀 압도적인 그림을 좀 보여줘야겠어. 몰랭할 때처럼 해볼게. 응, 집 갈 거야. 브랜드 할 거 없어. 이제 아래 캠프 먹으면서 <laughs> 브랜드 많아서 칼부 털어 먹나 본데요. 사실 그거밖에 할 게 없긴 해. 아, 먹으라고 해 뭐. 미드에서 2대1 싸움 해볼까? 이거 브랜드도 있거든?
데마시아 영원하라.
아, 하지. 결단을 했으면 나도 호응했을 텐데. 바로 터지는 각이라. 오케이. 칼부 안 털었네. 이러면 내가 이득이지.
힘 있는 저들을 지켜라.
미쳤구나. 아무리 그래도.
퍼스트 블러드.
근데 기분이 <laughs> 상당히 나쁘네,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뭐 나쁘지 않다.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아, 나도 가야 되는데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식을 취할 것이네.
어디 가려고 촌장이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비. 그냥 용이 아니라 이거는 붙어줘야지.
폐하를 위하여.
이건 붙어주는 게 맞아. 근데 브랜드가 확실히 one cycle이 존나 세긴 세다. 좀만 이기적으로 할게요. 오늘 뭔가 이타적으로 했는데 아웃풋이 별로였어. 먹을 거 먹고 움직여야지. 안녕히 계세요. 응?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나필이 스킬을 모르겠네, 씨발. 아, 난 끝난 줄 알았는데 뭐가 더 있네? 오케이, no warding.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진짜 존나 화나겠다. 내 거지, 이거는. 가자, 가자. 가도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친 새끼다, 진짜. 와, 진짜 존나 열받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잡아먹는 구도인데? 잡아먹는 구도야, 잡아먹는 구도.
적을
와. 싫어? 와, 진짜 존나 세다. 이게 극딜 트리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리안드리 하나랑 라일라인데. 리산드라가 억제시킬 수 있고, 블리츠가 잘 뽑으면 돼. 잘 뽑았다.
어떻게 될 것 같기도 하고 아트록스가 주인공이 되는 구도가 나왔네요. 나이스. 아, 근데 못 이길 것 같은데. 와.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노? 아, 돌아보겠네. 뭔디? 아, 이게 한 틱이 안 붙여지네.
적에게
잡아줄 것 같긴 한데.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나이스.
그래, 너 예비가 네 똥을 안 치워줘. 저 새끼 똥을 안 치워줘요, 똥을. 안녕! 안녕! 히로 똥을 안 차, 히로 똥을 안 차!
아, 나가 엄마 빨리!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또 시끄러워, 씨, 나가야지.
엄마가 더 시끄러워! 어? 어, 잔소리 좀 그만해 진짜. 씨.
잔소리 아니라고요.
내 똥 말고 히로 똥 새끼들아.
만수야, 방꼬라지가 그게 뭐냐?
<laughs> 내 똥이면 씨.
방언이가 오죽하면 말씀하시겠냐.
내 똥이겠냐고 씨. 어릴 땐 아팠던 게 너는 아프지 않게 되고 면 없는 좋았던 게 잊혀져가네.